Hi, 私 기기. 오늘은 할로윈 이벤트가 시작한 지 일주일이 되는 날인데요. 그래서 저는 아직 이벤트 중이라 솔직히 새로운 공지사항이 나올 거라는 생각은 안 했습니다. 근데 이게 웬걸 오후 6시와 함께 뭔가가 나왔음. 오늘 소식은 또 그렇게 긴 편은 아니니까 삐 같은 거 없이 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늘 새롭게 나온 캠페인은 TV 애니메이션 페이트 아포크리파 블루레이 디스크박스 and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릴리즈 기념 캠페인인데요. 잠깐만요. 영상 끄지 마세요. Hey, hey you. 어차피 오늘 영상은 짧기 때문에 잠시만 참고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캠페인은 캠페인인데 이게 그냥 넘어가기에는 생각보다 중요한 게 있거든요. 먼저 캠페인 기념 로그인 보너스로 호부를 무려 한 장이나 주는데요. 호부 한 장이면 가챠 한 번이니까 5성 서번트 한 개를 뽑을 수 있겠습니다. 또 올해 화이트데이 때 배포했던 아마쿠사의 궤도 영희도 다빈치 공방에서 교환할 수 있는데요. 이번 영희도 다른 영희와 마찬가지로 레어 프리즘 5개를 사용해서 교환할 수 있지만 아마 올해 시작한 뉴비가 아닌 이상 저 영희는 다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응, 아니야, 난 없어. 저번 화이트데이 때 이벤트가 너무 재미없어서 대충 뛰다가 결국 영희 교환 못했는데 정말 다행이네요. Good. 아무튼 이렇게가 캠페인 내용 끝인데요. 도대체 내용이 이거밖에 없는데 왜 끝까지 영상을 봐달라고 했냐면 바로 픽업 때문입니다. 이번 픽업은 또 아포크리파 픽업이라서 다들 그냥 넘어가실 것 같지만 그냥 아포크리파 픽업이 아닙니다. 이번에는 아포크리파 출신 한정 서번트도 나오고 게다가 잔느와 함께 수영복 잔느도 나오는 등 같은 서번트의 다른 클래스 버전도 나오기 때문에 그냥 조용히 넘길만한 픽업이 아닙니다. 캠페인 기간은 오늘부터 다음 주까지 일주일밖에 진행이 되질 않지만 픽업은 서번트가 많아서 그런지 다음 주 수요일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다른 서번트는 평소에 자주 픽업을 하기 때문에 넘어가고 이번에 기간 한정 서번트만 보도록 하자면 세톨포와 수잔느와 세미라미스, 아마쿠사, 세프랑, 라못드가 픽업으로 등장합니다. 여기서 주의 깊게 봐야 할 만한 서번트가 바로 수잔느와 라못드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두 서번트는 평범한 한정 서번트가 아니라 수영복 한정 서번트라 픽업을 안 한 지 굉장히 오래된 서번트에 게다가 아치대군 서번트 중 NP 수급률이 굉장히 높아 시스템이 잘 돌아가는 서번트입니다. 정말 이제는 수영복 복각이 끝나서 더 이상 얻기 힘든 서번트인데 갑자기 이렇게 픽업으로 등장할지 몰랐습니다. 게다가 수영복 서번트들은 이번 픽업이 지나면 앞으로 언제 올지 전혀 알 수가 없는데 정말 요즘 픽업이 참 너무하네요. 수잔느는 10월 29일 금요일과 11월 5일 금요일 총 2일, 라못드는 11월 1일 월요일과 11월 8일 월요일 총 2일로 픽업 날짜를 잘 확인하신 다음 원하시는 서번트를 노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가 이번 캠페인의 전체적인 내용인데요. 아포크리파 캠페인이라서 아포크리파 출신 서번트의 강화 퀘스트라도 있나 싶었지만 그런 건 없었습니다. 정말 이벤트는 한 달에 한 번밖에 열리지 않는데 픽업은 대체 몇 번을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것도 그냥 넘기기 힘든 그런 픽업을요. 그나마 다행인 점은 두 서번트 모두 대체 가능한 서번트가 등장을 했다는 건데, 아, 그래서 수영복 안 뽑을 거냐고, 이번 놓치면 다음은 몇 년 뒤가 될지도 모른다고. 자, 아무튼 오늘 영상도 끝!